네, 오늘은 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 며칠 또 삐리삐리거리고 막 살짝 조정 나오니까 막 알트 종목들 10%씩 빠지고 막 이런 장 만들어지니까 또 겁나기 시작하실 것 같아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신고가는요 그냥 이 기본 베이스예요. 절대 깔끔하게 안 줍니다. 그냥 이걸 그냥 깔고 가세요. 앞으로 어떤 종목을 만나든 어떤 종목을 보시던 신고가다? 아, 쉽지 않겠다. 이 그냥 깔끔하게 안 죽겠다. 어떻게든 진짜 마른 오징어 쥐어 짜듯이 그냥 탈탈탈탈 털고 보내겠구나. 그냥 기본 베이스 까시라고요. 왜? 요즘 옛날같이 뭐 정보가 제한이 돼 있거나 그런 시대 아니잖아요. 옛날에 뭐 PDP였었나요? 제 그 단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옛날에 주식할 때 PDP 같은 거 스마트폰 없을 때 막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막 뭐 하던 시절 아니잖아요. 요즘 유튜브에서 엔간한 건 다 찾을 수 있고요. 엔간한 논리들, 엔간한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요즘 사람들 옛날처럼 바보 아니라고요. 신고가 넘어가면 여기 매물 없는 거 다 알아요. 미친 듯이 쏠 거 다 알고 있다고요. 자, 그러면은 다 대기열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 많은 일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기열 걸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런 자리들에서는 계속 흔드는 거야. 왜? 잡상인이 많이 끼면은 계속 가면 갈수록 이 컨트롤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신고가는 물론 이런 비트 정도의 큰 단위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막 한 명의 개인이 뭐 쥐락펴락하고 이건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이렇게 좀 비유해가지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런 자리는 기본적으로 엄청난 힘싸움과 속임수가 난무를 한다. 이것만 알아두시라고요. 그래서 지금 반응은 그냥 정상이다. 이미 여기 터치하는 순간부터 예상하고 있던 반응이다. 다만 여기서 이제 알트는 비트가 조금만 흔들려도 와장창창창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게 겁나서 그런 것뿐이지 사실 흐름 자체가 무너진 것도 아니고 예상 반응, 예상 범위 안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큰 우상향 곡선 2022년도 23년도서부터 시작한 이 곡선은 깨지도 않았어요. 계속 이 곡선 타면서 잘 가고 있고요. 이번에도 여기 돌파각만 만들어낼 수 있으면 각이 굉장히 크게 남아 있습니다. 2억 5천만 원까지 그냥 직행 수준으로 갈 거예요. 여기만 돌파해 줄 수 있으면. 그래서 이번에 돌파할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한번 흔들기 작업 들어가고 있고요. 요 정도까지는 조정이 좀 나와줄 수 있어요. 1억 5천만 원 정도 업비트 기준으로는 1억 5천만 원까지 한번 눌렀다가 반등은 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방에 이렇게 꽂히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 걱정은 잘 안 하셔도 돼요. 고가 건드리고 나면 이렇게 지금 딱 요 정도거든요. 빠져도 요 정도에서 반등 자리는 계속 주더라. 그래서 빠져도 어차피 반등 자리 줄 거니까 당분간 너무 쫄지 마세요. 두 번째, 세 번째부터 빠지기 시작하면 위험하죠. 근데 첫 번째는 거의 반등 준다고요. 알트들도 다 제자리 회복 금방 한다고요. 그래서 당분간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고 비트 기준으로 한 1억 5천만 원 정도까지 찍은 다음에 여기서 탄력 받아가지고 한번 더 쳐보면서 돌파할 수 있나 없나 한번 지켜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 며칠 동안 너무 쫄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러운 반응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돌파각이 안 나오면 그때서부터는 슬슬 예민하게 반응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보통 첫 번째에서는 실패하고 반등을 줘도 두세 번째에서는 돌파각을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딱 올라왔는데 돌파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는 종목들 무한 홀딩입니다. 그냥 무한 홀딩이에요. 막 1억 6천만 원 돌파하는 순간 2억 4천만 원까지 가는 정도면 막 알트들 300% 400% 그냥 다 터지는 장세거든요. 그때는 짧게 끊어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돌파 나오면 알트들 미친 듯이 끌고 가시는 그런 전략으로 2억 4천만 원까지 달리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반등 쳤다가 실패해. 돌파가 안 나와. 그러다가 여기 이렇게 깨진다. 그러면 그때는 알트고 나발이고 우선 다 던지고 우선 나온 다음에 관망세 유지하셔야 됩니다. 근데 매물이 막 지금 많고 그런 상황 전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실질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막 여기처럼 막 물량들이 빵빵 터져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속임수 반응 주면서 간 보고 있는 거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면서 이러고 있으면 문제가 좀 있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어서 빠져봐야 1억 5천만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반등 치면서 시도할 것으로 보이니까 이 부분만 잘 참고하시고 보셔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 나온다라고 하든지 목표 구간 도달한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알림만 공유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어요. 영상도 제가 어지간 만큼 설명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변수나 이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알림방에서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